아, 며칠 전에 치료 신청을 하고 난 다음에 음, 큰 비용이 들어가지만 음, 비용 투자를 하고 그리고 나서 치료를 시작하신 분이 며칠 전에 시작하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근데 이분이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왔어요. 이메일을. 그런데 뭐 소송을 권장하는 그런 카페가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저에 대해서 비난하는 글이 올라가 있는 거 아시냐고 저한테 아, 연락이 왔습니다. 알고는 있습니다. 어, 그 검색하면 나옵니다. 저도 알고는 있습니다. 비난하는 글이 올라요. 근데 저는 뭐라 안 합니다. 뭐 그건 그들의 몫이니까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 비난하는 그런 글이 올라왔는데 정말 나쁜 사람으로, 한국심리교육원이 정말 나쁜 곳으로, 그리고 외도에 관련돼서 이거 치료한다고 어쩌고 하는 사이비꾼으로 막 몰고 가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물론 그 글에 대해서 우리 치료회원 중에서 누군가가 아, 그걸 답변 달고 뭐하고 이랬다가 강퇴된 분도 계신 거 저도 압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난 다음에 아, 정말 나쁜 데인가 보다. 오죽했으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갈까 라고 생각을 해서 한 번도 한 번도 돌아볼, 그러니까 이 영상을 봤대요. 봤는데 이 사람은 사이비야 라는 게 딱 머릿속에 있어가지고 안 봤대요, 그냥요. 그러면서 뭐를 했냐면 이제 권하는 대로 소송을 음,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소송 시작하면서 이 부작용이 너무너무 엄청 컸다고. 근데 그거는 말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는, 그래서 문제가 너무 심각해진 거예요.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그 사람이 글을 올린 사람에게 그 나쁜 곳이다 뭐 하는 사람, 근데 제 영상을 이제 그제서야 봤대요. 그러고 나니 이거 조금 다른데 얘기한 거하고, 그래서 글을 올린 사람한테 이메일을 보냈답니다. 왜 정회원이 되거나 뭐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회원 여기 해가지고 이메일 보내기 이게 되거든요. 알아요. 저희 그 외도테라피 다음 카페에서 여러분들한테 상담, 치료, 기타 등등 소송 이런 거에 대해서 이메일 보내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저도 알아요. 그래서 제가 공지사항에도 올렸잖아요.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라고 공지에도 올렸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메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메일을 보냈더니 치료에 관련된, 내가 보니까 이러이러한 치료 관련된, 그랬더니 치료를 하려면 상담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정신과 치료가 훨씬 낫다고, 아니면은 분명히 상담으로 치료해야 되는 거지 말도 안 되는 거기 사입이라고 그렇게 계속 몰고, 그러면서 정이 안 되면 이혼해야 된다고. 왜냐하면 이제 소송을 들어갔는데 이제 문제가 좀 커지게 되니까 이제 이혼할 때가 됐다고 이런 식으로 답변이 왔답니다. 그래서 문의를 했대요. 그러면 혹시 거기서 치료해 보신 적 있어가지고 혹시 피해 보신 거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도 들었대요. 그냥 들은 내용이래요. 자기는 치료해 본 적은, 치료는, 아, 치료가 뭐, 치료는 불가능하다. 말도 안 된다. 그렇게 자기는 확신을 갖고 그렇게 글을 올렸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제가 아, 이메일로 이렇게 받았는데 아, 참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얼마나 많은 피해자를 양산하고 있는지 그 글 하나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영상 하나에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해라 요렇게 해결하면 된단다 요렇게 해결하고 가십거리처럼 얘기하는 거기에 현혹돼서 그거 한번 하고 그거 하고, 이게 얼마나 많은 피해를 양산하고 있는지 본인들은 몰라요. 본인 당사자도 고통을 느낀 사람이 타인들을 더 고통스럽게 하면서 만족하고 살아가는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막 벌어지고 있거든요. 제가 이 말을 제가 드리는 거는 뭐냐면 현혹되지 마세요. 여러분들 현혹되면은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해도 좋으니까 소송을 해도 좋고 뭘 해도 좋고 다 좋아요. 하기 전에 또는 하고 있더라도 한번 라이브 외도 상담에서 점검 한 번만 받아보세요. 저는 월, 원칙만, 원리에 관련되는 거, 순서에 관련되는 거, 왜 피해를 예방을 하고 피해를 입더라도 최소한으로 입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걸 어떻게 진행을 해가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고자 라이브 외도 상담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현혹되고 그렇게 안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몰라서 지금 이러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하고 싶질 않아요. 그 사람들이랑 하나하나 그거, 그 왜 옛날에는 하나하나 제가 했어요. 그래서 블로그에 이상한 글이 하나 올라와 있어. 저에 대해서 비난하는 글이 올라와 있어. 그러면 블로그 관련된 사람에게 제가 메일을 보냅니다. 저 누구누구 그 비난의 대상인 난데 이래라고 쭉 해서 보내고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라고 해서 보내면 그 글이 쭉 내려가고, 옛날엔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걸 안 합니다. 그 이유는 글마다, 그리고 저를 비난하는 건 아니지만 글마다 영상마다 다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는 영상들이 다 올라가 있는데 뭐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어요. 갑자기 늘었어요. 갑자기. 불과 이, 삼 년 만에. 그래서 손도 못 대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아, 이걸로는 손대서 될 문제가 아니고 차라리 그냥 라이브 외도 상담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혹되지 않게끔 그렇게 만들어가는 게 오히려 훨씬 낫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라이브 외도 상담을 지속하는 겁니다. 옛날엔 포럼을 했었는데 포럼 중단하고 그리고 나니까 외도에 관련된 얘기를 할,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라이브 외도 상담을 하는 겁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져 있어요. 뭐 어느 상담실을 가면은 걔 내가 가르쳤잖아. 뭐 지난번에 한 번도 얘기했지만 별게 다 있어요. 저 그 사람 본 적도 없는데 별의별 얘기가 다 있습니다. 물론 이해됩니다. 왜냐면 아, 외도에 관련되는 부분을 치료 관점으로 가는데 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치료 관점으로 가는데 치료법도 없으면서 치료한대요. 그런데 진짜, 진짜 많아요. 너무 답답해요. 아, 저랑 비슷하다고 이제 조금 이따 제가 아, 저한테 상담했던 메일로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이, 이 말도 안 되는 것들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 도대체, 도대체 그 사람들의 목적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현혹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